어르신들 안녕하십니까? 반가운 소식 하나 들려드리겠습니다. 요즘 살림살이 팍팍하시죠? 정부에서 어르신들의 시름을 덜어드리고 우리 경제에 따스한 온기를 불어넣기 위해 민생회복 소비쿠폰을 발행합니다. 복잡하게 들릴 수 있는 정책 이야기를 간단 명료하게 설명드리겠습니다. 이 소비쿠폰이 어떻게 우리 어르신들의 삶의 희망이 될 수 있는지 함께 알아보겠습니다. 첫 번째로 궁금해하시는 민생회복 소비쿠폰 도대체 무엇입니까? 이 소비쿠폰은 우리 어르신들의 살림의 보탬이 되고 침체된 경제의 활력을 불어넣기 위해 정부가 마련한 아주 특별한 지원금입니다. 예전에 지원금이라고 하면 현금으로 생각하실 수도 있지만 이번에는 현금 대신 쿠폰이나 카드로 지급됩니다. 왜 현금이 아니냐고요? 쿠폰이나 카드로 드려야 꼭 필요한 곳에 사용되어 우리 동네 상점이나 시장에 온기가 돌고 경제가 다시 활력을 찾을 수 있기 때문입니다. 소비 활성화가 바로 이 쿠폰의 가장 큰 목적입니다. 두 번째로 누가 얼마나 받을 수 있을까요? 이 소비 쿠폰은 대한민국 국민이라면 누구든 받을 수 있습니다. 다만 소득에 따라 받는 금액이 조금씩 달라집니다. 우리 어르신들의 경제 사정을 세심하게 살피겠다는 정부의 마음이 담겨 있습니다. 정부는 소득이 높은 상위 10%에게는 1인당 15만 원을 지급합니다. 그리고 대부분의 국민에 해당하는 일반 국민에게는 1인당 25만 원을 지급합니다. 차상위 계층에게는 1인당 40만 원을, 기초생활수급자에게는 1인당 50만 원을 지급합니다. 만약 농어촌 인구 소멸지역 84개 시군에 거주하는 약 411만 명의 어르신들께는 추가로 2만 원이 지급됩니다. 예를 들어 일반 국민 어르신은 25만 원에 2만 원이 추가되어 총 27만 원을 받게 됩니다. 이 금액은 가구당이 아니라 개인당 지급되는 금액이니 온 가족이 합산하면 꽤 든든한 금액이 될 것입니다. 정말 반가운 소식이죠? 세 번째로 내 소득은 어디에 해당됩니까? 기초수급자나 차상위 어르신들은 이미 본인이 어떤 혜택을 받고 계신지 잘 아실 것입니다. 그렇다면 일반 국민과 소득 상위 10%를 나누는 기준은 무엇일까요? 바로 건강보험료 납부액이 기준이 될 것입니다. 지금은 정확한 기준이 발표되지 않았지만 정부에서 곧 명확한 기준을 알려줄 예정입니다. 아직은 내가 상위 10%에 해당될까? 하고 걱정하실 필요 없습니다. 대부분의 어르신들은 25만 원을 받으실 수 있을 테니 너무 염려 마십시오. 혹시라도 상위 10% 조회하기 같은 이상한 사이트가 있다면 절대 누르지 마십시오. 아직 정확한 기준은 정부에서 공식적으로 발표될 때까지 기다리는 것이 가장 안전합니다. 네 번째로 쿠폰은 언제 어떻게 받을 수 있을까요? 소비 쿠폰은 한 번에 모든 금액을 드리는 것이 아니라 1차와 2차로 나누어 지급될 예정입니다. 이는 빠른 시일 내에 어르신들께 혜택을 드리고 경제 활성화 효과를 높이기 위해서입니다. 지급 방식 선택은 어르신들이 가장 편한 방법으로 선택할 수 있습니다. 지역사랑 상품권은 우리 동네 가게에서 사용할 수 있는 상품권입니다. 선불카드는 충전해서 사용하는 카드 형태로 편리하게 이용할 수 있습니다. 신용체크카드는 평소에 사용하시던 카드를 통해 받을 수도 있습니다.
지급 시기는 현재는 정부 추경안이 국회에 제출되었고 7월 초까지 통과될 것으로 기대하고 있습니다. 만약 계획대로 된다면 7월 중하순이나 8월 초부터 쿠폰 신청을 받기 시작할 것으로 보입니다. 그리고 8월 중순 이후부터는 실제로 쿠폰이 지급되기 시작할 것입니다. 하지만 국회 상황에 따라 일정이 조금 달라질 수도 있으니 정확한 날짜가 정해지면 바로 알려드리겠습니다. 다섯 번째로 꼭 알아두십시오. 사기 조심 또 조심입니다. 가장 중요한 내용이니 귀 기울여 주십시오. 아직 소비 쿠폰의 정확한 신청 시기나 방법은 확정되지 않았습니다. 그런데도 만약 지금 민생회복 소비쿠폰 신청하십시오 라는 문자나 인터넷 링크가 온다면 절대 누르시면 안 됩니다. 이런 메시지들은 어르신들의 소중한 개인정보를 빼내거나 돈을 요구하는 나쁜 사기꾼들의 수법일 수 있습니다. 스미싱 피해를 당하면 애써 모은 재산을 잃을 수도 있으니 늘 조심 또 조심해야 합니다. 정확하고 안전한 신청 방법이 나오면 가장 먼저 그리고 가장 정확하게 알려드릴 테니 믿고 기다려 주십시오. 100세 88이 어르신들이 손해보는 일이 없도록 늘 지켜보고 있습니다. 여섯 번째로 쿠폰은 어디에서 쓸 수 있을까요? 민생회복 소비쿠폰은 우리 동네의 마트, 시장, 식당, 미용실 등 다양한 곳에서 사용할 수 있도록 계획되어 있습니다. 어르신들의 생활에 꼭 필요한 곳에 요긴하게 쓰일 수 있을 것입니다. 다만 유흥업소나 도박 관련 업종 등 일부 사행성 업종에서는 사용할 수 없다는 점은 꼭 기억해 주십시오. 어르신들, 오늘 100세 88이 전해드린 민생회복 소비쿠폰 소식 어떠셨습니까? 요즘처럼 어려운 시기에 이 소비쿠폰이 어르신들의 마음에 작은 위로가 되고 삶의 활력을 불어넣는 희망이 되기를 진심으로 바랍니다. 100세 88이 앞으로도 어르신들께 도움이 되는 좋은 소식들을 가장 빠르고 정확하게 전해드릴 것을 약속드리겠습니다. 또 좋은 소식 받으실 수 있도록 구독과 알람 설정해 주시기 바랍니다. 항상 건강하시고 좋은 일만 가득하시기를 100세 88이 늘 응원하겠습니다. 오늘도 내일도 우리에게는 좋은 일이 일어날 것입니다. 따뜻한 하루 보내십시오.